다 함께 찬송 부릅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드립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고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주 예수 넓은 사랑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사 새날 열어주시고 먼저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감사할 것은 이 말세의 시대, 이 환난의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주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사 이 모든 것을 잘 견디고 버티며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시대일수록 저희들 정신 차리고 근신하며 깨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한 묵상하며 또한 늘 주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려야 함을 이 시간 기억하게 하여 주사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가 이 모든 상황을 잘 견디고 버티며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과 또한 은혜가 충만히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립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사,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인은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의 삶 여러분 잘 견디고 버티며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강과 은총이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웬만하면 꼭 가야 할 곳이 있다면 여러분 어디일까요? 그것은 아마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결혼식장과 장례식장 이 두 곳을 비교해 본다면 한 곳은 잔치가 열리는 기쁨이 있고 또한 한 곳은 애곡하는 슬픔이 있는 것이 바로 큰 차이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두 군데가 다 중요하고 가족이나 또 가까운 사람이라면 우리는 꼭 참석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어떤 분위기이며 어떤 곳과 같은 것일까요? 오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요한의 제자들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또한 말씀들을 세세하게 전해 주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시며 예수님께 가서 이렇게 전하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이까 하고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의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런 물음에 질문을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죠. 맞다, 너희가 기다리는 사람이 나다라고 말씀하였을까요? 아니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직접 몸소, 몸소 행하시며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 이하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왜 세례 요한은 오실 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질문한 것일까요? 오실 분이라면 분명 언약의 사자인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요한은 이렇게 묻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당신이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 것이라는 것이죠. 이런 질문을 받은 주님은 참 여러분 당황스럽지 않았을까요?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이 서로 상반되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세례 요한이 어떻게 살았는지 아십니까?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기를 낙타 털옷을 입고 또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또한 광야에 사는 아주 금욕적인, 금욕주의적 삶과 또한 율법을 따르는 고든 신앙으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람들이 멀리하는 또한 죄인 취급하는 그런 세리나 과부 또 가난한 자들과 어울리시며 함께 먹고 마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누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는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하는 그 말씀에서도 서로가 다른 모습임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이에 대하여서 마치 장래놀이와 잔칫놀이에 비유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합니다.
여러분, 이 장례놀이와 잔칫놀이, 이 두 놀이는 마치 자석의 양극과 같이 서로 어울리지 못하고 서로 함께하기 어려운 것처럼 세례 요한은 주님의 사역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땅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오셨는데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가 이 땅을 오셔서 심판하시며 불의를 척결하시는 것을 기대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율법과 복음은 다른 것이죠. 율법은 정죄하나 복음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나 아예 죽은 사람의 집, 그 집의 분위기와 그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애곡하는 장례놀이와 같은 분위기일 것입니다. 아주 어둡고 슬픔이 감도는 분위기죠. 이것은 바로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자는 이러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를 잔칫놀이의 분위기로 바꾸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장례 행렬의 분위기와 또한 얼굴 표정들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그 죽었던 자가 일어나서 앉고 말도 하게 되었을 때의 그 분위기와 얼굴 표정들은 이것을 경험해 보시, 보기 전에는 쉽게 상상이 가지 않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기쁨, 이것이 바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신 바로 희년의 기쁨인 것입니다. 율법 시대는 지나가고 복음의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죽이는 직분이 아니라 살리는 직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오셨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의 핵심은 맨 마지막에 거론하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하는 그 말씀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요한의 때까지요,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전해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도 율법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 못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하지만 주님은 여기서 말씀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하고 물으시면서 이십육 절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하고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점에서 세례 요한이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일까요? 이십칠 절 이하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합니다. 여러분, 요한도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 성취로 온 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많지만 그들은 멀리서 바라보았을 뿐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러 여섯 달 먼저 온 자는 바로 세례 요한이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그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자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한숨과 낭망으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율법의 행위와 고정관념, 또 세상의 환경과 상황에 사로잡혀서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나를 정죄하고 스스로를 그런 것에 가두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맹인이 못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시는 분이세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주님, 여러분, 그 주님을 오늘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얽매여 있는 것들, 또 결박들, 모든 멍에를 주님은 끌어주시고 풀어주시며 꺾어주실 것입니다. 더 이상 장래놀이처럼 애곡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잔칫놀이처럼 기쁨과 자유함이 있어 환난의 시대, 이 고난의 시대를 주님과 함께 이겨내는 화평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 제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요한에 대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하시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우리의 위치, 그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답게 당당하게 자신 있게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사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낭 절망과 낭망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벗어 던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박멸과 감염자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대면 예배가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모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각 가정의 회복과 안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고 개인 기도를 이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